이재명 대통령에 이어 김민석 국무총리도 한미 관세 협상과 관련해 미국 측의 요구를 그대로 수용할 수 없다는 취지의 발언을 내놨습니다. 양국 간 통화 스와프 협정과 비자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진 미국에 대한 투자가 어렵다는 우리 정부의 입장을 분명히 한 겁니다. 김민석 총리는 이십오일 공개된 블룸버그 통신과 인터뷰에서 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의미 있는 진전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. 비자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업들의 조지아주 대미 투자 프로젝트는 어렵다는 점을 피력한 겁니다. 김 총리는 또 미국 정부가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요구한 데 대해 미국과의 통화 스와프 협정이 없다면 한국 경제에 심각한 충격이 가해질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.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브리핑에서 무제한 통화 스와프는 필요 조건이라고 못 박았습니다. 그러면서도 쌀과 소고기 등 농축산물에 대한 비관세 문제에 대해선 협상의 여지가 없음을 밝혔습니다. 사실상 대미 협상에 가이드라인을 그어줌으로써 정부 협상팀의 국익 방어 명분에 힘을 실어준 것이란 분석입니다. 뉴스토마토 박주용입니다.